그러니까 사실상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사실상 작동하게 만드는 것이 또 우리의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혹시 질의 또 있으실까요? 네, 황윤기 기자님.
네, 연합뉴스 황윤기 기자입니다. 오늘 비수보에서 그러면 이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현황이나 경위에 대한 보고도 이루어졌는지가 궁금하고요. 혹시 이루어졌다면 같은 내용이 대통령님께도 아침 회의라든지 이럴 때 보고가 됐는지, 대통령님 따로 지시사항이 있었을지 여쭙습니다.
네. 네, 그 쿠팡 관련해서는 비수보 때 논의가 이루어진 건 아니고 아침 회의 때는 이루어졌습니다. 논의가 이루어졌고 아마 대통령님께도 보고가 됐을 거고요. 별도의 지금 그 대통령님께서 직접 메시지를 내리진 않았지만 아마 내일 또 국무회의가 또 있다 보니까 조금 기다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김경태 기자님.
네, 오마이뉴스 이경태 기자입니다. 그 남산 케이블카 관련해서 비서실장이 말씀하셨는데 이게 지금 현재 그 행정소송에 들어가 있거든요.
네. 네.
그 행정소송의 결과가 이제 곧 나오게 되는데 관련해서 그 입장을 좀 밝히신 게 어떤 배경인지가 좀 궁금하고요. 이게 두 가지 분류가 있을 것 같아요. 독점권 문제도 있지만 지금 오세훈 시장이 하고 있는 곤돌라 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시민들이 오히려 남산의 어떤 녹지 축을 훼손한다라는 이유로 같은 비슷한 소송을 또 제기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뭐 비서실장께서는 이 두 가지 독점권 문제를 제기하셨지만 시민들의 어떤 녹색 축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.
네, 우선 뒷부분부터 좀 답을 드리자면 일단은 뭐 환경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논의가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. 오늘 논의가 이루어진 부분은 케이블카라든지 그 국유재산의 그런 낮은 대부료 그리고 사실상 이제 무기한으로 사업을 지금 면허를 주고 있는데 이게 합리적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했던 거라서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.